And we feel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경매 서적만 무려 4권을 출간하시고 투자 경력이 10년 이상입니다. 수많은 멘티들의 멘토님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이현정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 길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네, 대장TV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이현정이라고 하고요. 즐거운 경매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매 경력은 14년 차이고 강의한 지는 한 10년 됐어요. 책은 총 5권 중에 4권이 경매 관련 책이고요. 그 중에 나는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한다. 이 책이 이제 베스트셀러로 시작을 해서 최근에는 오늘부터 1,000만 원으로 부동산 투자 시작이라는 책으로 많이 만나 뵙고 있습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경매하는 경매인들 중에서 우리 이현정 대표님을 모르면 거의 간첩일 정도로 책도 많이 출간하시고 실전에서 실전 투자가라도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모신 이유는 우리 이현정 대표님이 앞으로의 경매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리고 어떤 물건으로 어떻게 소액으로 투자를 통해 시작을 할 수 있는지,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이 통상 소액의 종잣돈으로 빠르게 한 사이클을 운영해서 수익을 만들기를 가장 원합니다. 근데 워낙 불안한 시장이기도 해서 이런 시장에서 어떤 출구 전략을 잡아서 어떻게 투자를 진행할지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우리 대표님 투자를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을 하셨는지 간단하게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처음 시작한 거요.
네네.
저는 2009년도에 처음 경매를 시작을 했어요.
와, 엄청 오래됐네요.
그때 이제 부동산 시장이 완전 침체되었던, 상태였는데 그런 거 아예 몰랐고요.
맞아요.
저는 완전 불인이에서 경매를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경매로 부동산을 알게 된 거죠. 전세 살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애가 셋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잘 살아서 애를 셋을 낳은 게 아니라 그때 낡은 빌라에 전세 살고 있었고요. 큰애는 이제 중학교 올라가는 타이밍에 늦둥이를 본 거죠. 그런데 띠동갑이에요.
나이 차이가 엄청나네요. <laughs> 와, 그러면 큰애가 키우겠네.
큰애랑 막내랑 띠동갑? <laughs> 큰애가 키웠었죠.
금술이 엄청 좋으신가?
아, 그렇죠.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들으셨죠? 사랑합니다. 네.
그랬는데 이제 아기가 태어나고 나니까 굉장히 현실적인 고민에 빠지게 됐어요. 당장 이제 큰애 교복값이 그때 당시에 30만 원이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애기 기저귀 값에 무슨 분유를 못 먹였어요. 젖 먹여서 키웠어요. 너무 비싸서. 그래서 이대로 그 전까지는 이제 맞벌이 하면서 애 둘 키우는 게 그냥 저냥 원래 다 이러고 사는 거지 하고 살다가 막내 딱 낳고 나서 그냥 이렇게 살다가 큰일 나겠다라는 위기의식을 느꼈어요.
음.
뭘 하면은 좋을까?
음.
난 돈이 없는데 돈 없이 할 수 있는 돈 벌거리를 찾아 헤맸죠.
어.
그러다가 경매를 만났어요.
야, 그 시절에 경매를.
네.
야.
경매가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다 그러고 대출도 많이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매스컴이나 유튜브나 이런 게 하나도 안 돼 있어서 거의 이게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은 시장 쪽에 하나거든요.
없었어요. 예. 맞아요. 그리고 경매를 알게 되고 나서 3주 만에 처음 입찰을 도전을 했고요.
음. 어.
사실 이제 처음에 입찰을 한 거는 동생이 그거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랬어요.
아, 친동생분이?
예, 친동생. 지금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아, 같이 하고 계시구나.
친동생이 그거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거 만약에 이 가격으로 되면 대박 아니야? 그래서 되면 대박. 그래서 한번 했는데 당연히 떨어졌고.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그래서 계속 입찰을 참여를 하다가 2달이 되던 때, 경매를 알고 2달 되던 때 첫 낙찰을 받았어요.
아. 하다가. 음. 아, 빌라를.
아파트를.
아파트를?
예.
처음에 원래 그렇게 아파트는 좀 고액이라.
워낙에 저렴하게 이제 유찰이 됐으니까.
세일 됐으니까.
예. 제가 낙찰받은 물건이 이제 10년 된 32평형 아파트 1층이었거든요. 바로 낙찰받아서 팔아서 수익을 내려고 했던 거죠.
단기 매도해서.
예. 근데 안 팔린다는 거예요. 그 가격으로는.
아.
그러니까 가격도 싸지 않으니까 안 팔리잖아요.
어.
그래서 별 수 없이 이제 그 집에 이사를 들어갔어요. 대출을 많이 해주니까.
실거주를 해보셨어요?
네.
진짜로 내가 살 집이 됐네요. <laughs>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알았죠.
음.
내가 살고 싶은 집과 잘 팔리는 집은 다르구나.
음. 음.
내가 살고 싶은 집을 샀기 때문에 이거를 더 저렴하게 했으면 모를까. 그러지도 않아서 이게 팔 수가 없구나. 잘 팔리는 집이 뭔지를 알았어요. 제가 갖고 싶은 집은 아니었는데 20평대 기준층에 사람들이 많이 원하는 그런 곳들.
음.
그래서 두 번째 이제 어떤 게 팔리는지 알았으니까 바로 이 집에 이사 들어가면서 전세금 받았죠.
네.
그리고 이 집에 그때 80% 대출을 해줬거든요.
어.
80% 대출 받고 전세자금으로 나머지 하니까 돈이 진짜 생기더라고요.
남아버리죠.
네, 3천만 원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거 갖고 진짜 이제 팔리는 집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음.
그다음부터는 낙찰받아서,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수리해서 내놓으면 바로바로 팔렸어요.
네. 음. 어.
전세가 정도로 이제 매도를 했으니까.
아.
그다음부터 이제 계속 물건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러면서 여기까지 올라오시더기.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대표님이 이번에 1,000만 원으로 부동산 투자 시작이라는 책을 출간하셨는데 최근에 근데 우리 책이 너무 제목이 자극적이죠.
네.
1,000만 원으로 부동산을 해? 주식이 아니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실제 투자금은 700만 원이었어요. 네, 1,000만 원이 아니고요. 네, 저희 이제 둘째 아이가 올해 이제 24살이고 2년 전에 22살 때 중고차를 사게 됐어요. 그래서 알바를 해서 모은 돈으로 중고차를 사겠다는 거예요.
네.
말리고 싶었지만, 근데 또 반면으로 보면 자기가 돈을 모아서 중고차 산다는 것도 되게 기특한 일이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사달라고도 한 건 아니고.
사달라고 해도 제가 안 사주겠지만.
<laughs>
<laughs> 그래서 아, 너가 스스로 돈을 모아서 차를 샀다는 게 굉장히 참 대견하다. 근데 이제는 차가 있으니까 집을 사는 건 어때? 라고 제가 물어봤죠. 그랬더니 나는 지금 차 사느라고 돈이 한 푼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집을 사요? 그러면은 1,000만 원만 모아봐. 1년 동안. 그러니까 알바해서 차 산 것처럼 1년 동안 알바해서 1,000만 원을 모으면 그럼 엄마가 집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줄게.
오.
그래서 1년 동안 열심히 해서 700만 원을 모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로 그냥 해주세요. 돈이 더 이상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아하.
그리고 이제 그 돈으로 물건을 낙찰을 받게 됐는데요. 4,100만 원짜리 반지하를 낙찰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그때 최저가가 2,800이었어요.
오. 그 위치는 어디예요?
경기도 광주요.
아, 수도권이네요, 그래도.
네. 그리고 지하철에서 물론 걸어는 못 가고 차로 한 5분 거리?
네.
그리고 인근에 공장과 물류센터가 많아요. 그래서 임대 나가는 거는 문제가 아니었는데, 근데 이제 얘가 2,800까지 유찰이 된 거예요. 그 이유가 있겠죠.
네.
일단 반지하에 대한 혐오가 엄청 심했던 때고요.
맞아요.
그리고 집이 굉장히 더러웠어요. 밖에서 봐도 사람이 사는데 유리창 다 깨져 있고 막 너무 더러웠어요. 그래서 막 냄새 날 것 같은.
딱 봐도 누구도 싫어할 것 같은 그런 빌라.
실제로 이제 냄새도 났죠.
귀신도 나올 것 같고.
<laughs> 네, 그런 집이어서 계속 유찰이 됐던 거고, 2회 유찰된 최저가가 2,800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입찰에 도전을 할 수 있었고, 분명히 얘를 이제 리모델링을 하면 임대가 잘 나갈 거라는 걸 저는 알 수 있었죠.
네.
그래서 결국 그 물건은 4,100만 원에 낙찰을 받고요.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감정가 70, 낙찰가 80 중에 낮은 금액인 대출 80% 받고 이제 자기 돈 해서 잔금을 할 수 있었죠.
네. 네.
근데 이제 인테리어 할 돈이 없어서 네, 그 돈을 제가 빌려줬습니다.
그렇죠. 인테리어가 없을 것 같은데.
빌려주고 나중에 돌려받았죠.
<laughs> 보통 안 받는 네.
<laughs> 빌려주고 얘가 이제 1,300만 원 정도 들여서 샤시까지 다 바꿨어요.
1,300만 풀이네요.
네, 샤시까지 다 바꿔야 됐어요.
아, 워낙 환경이 좀 안 좋아서 들어가 보니까.
네, 다 털어내고 다 새로 넣었어요. 네, 모든 걸 다 털어냈습니다.
그러고 해서 어떻게 메이드가 됐나요? 전세했나요? 아니면 매매했나요? 어떻게 했나요?
그래서 월세로 세팅을 했어요. 네, 2000에 40으로.
월세로 2000에 40으로?
네, 월세 세팅해서 2천만 원 받아서 저한테 빌린 돈 갚고, 그리고 월세 받아서 지금은 이자 납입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충분히 수익이 나오고.
네.
자, 그럼 요즘에 금리 상승과 더불어 하락장에 투입이 되고 있는데 이 금리 상승장에는 어떤 투자를 좀 진행하면 좋을까요?
일단 금리 상승이라는 건 대출이 많았을 때 힘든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출을 좀 줄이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전세로 부동산 주거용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전세로 세팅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네.
근데 요새 전세도 같이 하락하고 있어요.
전세 가격.
게다가 전세자금 대출도 잘 안 나오는 아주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저는 반전세로 하셔라. 그러니까 만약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대출을 받으시고 그에 상응하는 반전세로 하셔서 월세를 받아서 그 대출을 상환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더 금리가 오를 것 때문에 걱정을 하시잖아요.
네네.
그게 그렇게 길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당분간 좀 더 오를 수도 있어요.
네네.
그런데 지금 이게 금리 상승이라는 건 거의 인공호흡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인공호흡 계속하면 갈비뼈 다 부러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갈비뼈 부러지는 거 감안하고 인공호흡을 하는데 이거를 계속하면 죽어요, 사람이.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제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그럴 수 있을 거다. 근데 하반기까지 가면 그에 대한 부작용들을 감당하기가 힘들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잠시 동안 좀 감내해야 되지 않나. 예, 힘들죠. 금리 때문에 힘든데, 그게 영원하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좀 지나갑니다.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금리 상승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금리가 상승되면 기업과 주식시장이 무너져요. 중간계층들이 무너진다는 겁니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를 잡기 위해서 올리고 있는 건데 내년 중순 혹은 후순에는 당연히 보합이나 하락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낙찰받으면 최대한 대출을 받아서 전세자금과 상계해서 무피를 만든 거나 풀피가 가능하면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지만, 대출을 안 갖고 있게 갖고 있는 게 좋지만, 이게 안 된다고 하면은 반전세, 반은 전세, 반은 월세 맞춰서 이 월세금으로 대출을 좀 상환하면서 추후에 매도 타이밍을 그리면 충분히 수익이 나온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맞아요.
그럼 지금 다주택자분이랑 무주택자분들이 어떤 식의 플랜을 가지고 좀 매입하면 좋을까요? 경매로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다르죠. 무주택자분들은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되잖아요.
내 집 마련을.
내 집 마련을 하신다는 건 내가 가진 돈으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자가로 바꾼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원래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내가 가진 그 전세나 월세 그 보증금이 전 재산이기 때문에 얘를 자가로 바꾸려면 굉장히 눈높이를 많이 낮춰야 됐었어요. 근데 지금 매가가 많이 하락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낮추지 않고도 지금 생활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도 좋은 물건들을 가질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이죠. 다만 이제 이 보증금을 돌려받는 게 쉬울까?
<laughs> 그러네요.
<laughs> 이게 조금 관건이긴 한데.
계약하는 건 쉬운데 얘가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야.
네. 아, 그러니까요.
와, 그게 좀 어렵네.
그게 좀 가장 큰 문제죠.
그럼 섣불리 얘를 먼저 잡아버리면 큰일 날 수도 있겠네요.
지금 이제 경매 물건 나오는 것들 중에 한 열에 아홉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나오더라고요. 아, 저분들 다 어떡하나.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진짜 큰, 큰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를 먼저 확인한 후에 <laughs> 그리고 내가 갖고 싶은 물건들로 들어갈 수 있는 너무 좋은 절호의 기회다.
그렇죠.
게다가 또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80%까지 대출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네, 근데 이제 여기에 문제, 뭔가 한계?
디딤돌이나 이렇게 해서. 네.
약간 취약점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대출을 많이 나온다는 건 그만큼 내가 내야 되는 월 상환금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원리금 상환액이 얼마큼 되는지를 미리 잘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것 때문에 힘든 거예요, 지금 영끌하신 분들이. 그래서 무주택자분들은 나의 상황을 잘 체크를 하시고 일단 나의 상황, 내가 보증금 받을 수 있나, 내가 한 달에 이제 원리금 얼마나 상환할 수 있나를 잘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물건 막 깔렸으니까 네.
골라 잡으면 되겠네.
<laughs> 그거 그냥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대표님이 얘기한 것처럼 내 전세가 빠질지 안 빠질지를 우선 고려해 보이고, 왜냐면 내가 살 때는 2년 전에 상승장의 전세를 살았는데 지금 하락기를 맞았으니까 내 전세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 내가 나갈 수가 있는데, 그 부분하고 예전에는 그냥 무작정 영끌 해갖고 최대한 내가 살 수 있는 우량한 부동산을 선별해 살았다면 지금은 그렇게 한다면 오히려 내 집이 경매로 나갈 수가 있다.
네.
높은 이자 때문에 내 급여는 뭐 둘이 맞벌이해서 한 500 버는데 이자가 700, 800 나가버리면 끔찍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그렇게 하지 말고 적정한 시세 내에서 내가 계속적으로 이자를 분담할 수 있는 부동산을 선별해서 매입하면 적절하게 내 자가집을 매입할 수 있다. 그 다음엔 골라 잡으면 된다.
네.
<laughs> 많이 하락하기 때문에.
네.
그럼 다주택자분들은 어떤 식으로 플랜을 잡으면 좋을까요?
이제 다주택자분들은 이제 세금과 비용을 잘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상황이 임대사업자, 주택임대사업자를 풀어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주택임대사업자가 예전처럼 다시 부활을 한다면 다주택자들이 이제 이 정체된 거래를 해결을 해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아마 정부에서는 깊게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고요. 주택임대사업자가 풀어진다면 그 다음에 고민할 거 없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아직 안 풀어진 상황이잖아요.
네. 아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종부세가 가장 큰 걸림돌이죠.
맞아요.
양도하지 않으면은 양도세야 안 낼 수 있으니까. 근데 갖고 있는 동안에도 내야 되는 세금이 종부세인데 지금 12월이잖아요. 그러면 종부세 기산일이 6개월밖에 안 남아서 그 전에 팔 수가 없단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종부세를 고려하셔서 다주택자가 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종부세 기준이 안 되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제 막 세 채 막 이렇게 되셨는데 다 해서 4억 정도밖에 안 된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6억 가지고 그냥 하셔도 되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예. 저는 지금은 다주택자 되기에 너무 좋은 타이밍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세금이 이제 종부세 대상이 되면서 과액으로 나온다면 이런 다주택자분들은 그냥 주택은 안 하는 걸로 <laughs> 그게 깔끔한 거고, 그다음에 이제 뭐 그러면 안, 그런 외적인 부동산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예.
토지, 공장, 창고, 상가, 뭐 근린주택, 근린시설, 뭐 이런 다양한 부동산들이 있으니까 이런 쪽으로 물건을 보면서 내 주택 부동산들을 한 개씩 처분해서 추후에 이것도 또 매도하면 되니까 밸런스를 이렇게 좀 맞춰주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
네, 이게 좀 맞춰줘야죠. 네, 네.
그리고 무주택자분은 절호의 기회인데 이자랑 내 전세금 상환이 가능한지 이 부분을 체크해서 물건은 그냥 골라 잡으면 된다. 이 두 가지 플랜을 가지고 물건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좋은 얘기들 많이 너무 주셔갖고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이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장TV 시청자분들에게 간략하게 뭐 이 정도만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대장TV 구독자 여러분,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해드렸는데요. 제가 드리는 인사이트가 작은 투자의 어떤 작은 팁이 되셔서 내년에 득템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경매는 그냥 안 하셔도 된다. 우리가 좋으니까 안 해도 된다. 꼭 하셔야 됩니다. 지금 물건을 흐르는 물건들 중에서 괜찮은 물건들 많으니까 항상 기회가 있는 곳에서 같이 서 있으면서 물고기를 잡아서 주는 게 아니라 잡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우리 대장TV 시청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보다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